고민을 들어봐요. 도안, 색칠 도구, 네임펜, 가위를 준비해요. 나의 고민, 걱정거리를 떠올려보고 글과 그림으로 표현해주세요. 네임펜으로 따라 쓴 후 지우개로 연필 자국을 지워주세요. 그림을 색칠해주세요. 친구들이 댓글을 달아줄 하트안도 간단히 색칠해요. 도안 테두리를 따라 오려주세요. 가운데 점선을 따라 반 접었다 펼쳐요. 모둠 친구들과 함께 서로의 고민을 읽고 하트 안에 해주고 싶은 말을 적어보아요. 작품이 완성되었어요.